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할 때
그거 좀 전에 했어요. 바로 오기 전에.
아, 그거
오기 전에 그 얘기하고 있었어.
유럽연합이 도와줄까요?
아, 난 안 도와줄 것 같아.
가입을 하냐? 가입을 해야 도와주죠. 가입을 해야.
러시아는 절대 안 도와줘요. 그 절대 안 도와줘.
아니죠. 우크라이나가 그 유럽연합이 우크라이나한테 뭐 얻을 게 없다고 도와줍니까?
뭐 얻을 게 있다고, 있다고 도와주고 뭐 어떻게 없다고
아, 실장님, 옛날에는 우리가 전쟁에 참여하면서 이것저것을 받아, 받아갖고 참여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사상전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민주주의, 그 사회주의와 그다음에 민주주의, 그러니까 자본주의죠.
그렇죠. 네.
자본주의의 그 사상 충돌이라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고 사상의 확장을 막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럴 것 같으면 그럴 것 같으면 여러분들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그러면은 유럽 연합군 다 들어가고 지금 미군
그래서,
아,
출동해야지. 지금 이스라엘 왜 가만히 놔둡니까?
아니 근데 님들아 지금 냉전은 끝났고요. 지금 아니야. 러시아의 사회주의는 그 옛날 전체주의와 다릅니다. 그래서 미국이 그 러시아의 사회주의 확산을 그렇게 두려워하진 않아요.
러시아 사회주의가
근데 근데 어 나 나 저거 글로벌 글로벌러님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게 뭐냐면 사상 전쟁이 있고 나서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어.
다른 상황이.
그러면서 원래 중국도 공산주의 성향이 강했는데 오히려 자본주의를 빨아들이면서 뭐 사회 사회민주주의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럽 국가도 그렇고 심지어 대한민국 방향도 사실상 완벽한 미국의 자본주의라고 보기도 어려워졌어요.
그게 아니고 나토가 만들어진 게 세계 이 차 대전 이후로 저기 뭐냐 자본주의를 옹호하고 사회주의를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나토예요.
네.
그냥 연합 그게 만들어진 게
맞아요.
정확히 말하면 전체주의를
근데 여, 여러분들께 그럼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는 그럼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만약 유럽에 있는 국가의 대통령이다 혹은 미국 대통령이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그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전쟁을 맞붙으면 거기에 참전하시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말하면 그럴 수 있겠는데.
음, 참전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할 것 같아요.
저 국민들 뭐라고 설득을 시키실 겁니까?
어, 실제적으로 잠재적으로 우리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 미리 이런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오십 등 하던 애가 존나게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십 등으로 올라왔어. 이제 이 등까지 올라올 수도 있고 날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때 못하게 공책을 뺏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하는 게 나한테 무슨 위협이 됩니까?
어떤 거요? 아, 이게 결국에는 크림반도 먹은 것처럼 우크라이나를 먹게 되고 결국에는 확장을 하는 거거든요. 세력 확장.
아, 진짜 차진님이 역사 강의 한번 해주세요.
아, 진짜 이렇게 러시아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되게 많다, 진짜.
아, 아까 신개국인가? 아니 그 그 오너님이 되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건데
어.
예.
거기가 그 단순히 침략 전쟁이 아니에요, 그게 지금.
음, 단순히가 아니네.
땅을 되찾는 거지.
예.
되찾는 거지.
네, 그러니까 소련일 때 원래 우크라이나가 소련일 때
우크라이나 유엔 가입도 안
소련 이전에,
자기네 땅이었잖아요.
했어요.
그런데
소련 이전에도.
우크라이나 유엔 가입도 못 한 거지.
네, 근데 이게 소련이 붕괴되면서 실제적으로 독립하고 이제 떨어져 나간 건데 이제 서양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러시아에서는 소련 시대처럼 자기네 원래 땅이었던 거 차지하고 싶어 하는 거겠지. 근데 결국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먹었으면 주변에 이제 뭐 벨라루스하고는 친하니까 괜찮겠지만 뭐 몰도바나 이런 나라 침공 안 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침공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 그럼 언어,
침공하죠.
아, 그때 막으면 돼요, 그때.
그렇게 들어가면 각종 스탄권 국가들 다 침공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그때 막으면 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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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언어님은 만약에 프랑스 대통령이다 그러면 국민들한테 아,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당하면 우리도 위협이 될 수 있으니 우리도 참전하겠습니다.
자.
그러실 겁니까?
아까 러시아가 미친 게,
아예 말도 안 돼요, 이건.
자,
러시아가 미친 게 뭐, 러시아가 미친 게 뭐냐면요. 그 크림반도 먹었, 먹었을 때도 미친 짓이에요. 어떻게 보면. 왜냐면요. 실소유하고 있는 게 그 사람 나라, 그 나라의 그, 그 나라 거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독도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어떻게 보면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근데 우크라이나 뭐 전쟁 못 하겠습니까?
아니, 지금 잘 하고 있는 러시아를 왜 미친 짓이라고 포장을 하세요?
근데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건국 때부터 러시아 땅이었잖아.
아, 미친 짓 맞죠, 니마. 아, 그러면 일본이 만약 독도 뺏으면 미친 짓 아니에요?
그 러시아 입장에선, 그 러시아 입장에선 당연한 거예요, 니마. 미친 짓이 아니라.
아, 그럼 일본도
왜 그거를,
아니 히틀러님,
나라 땅이라고 그걸
네.
우리가 러시아 사람이 아니잖아.
아니, 일본이 다르잖아.
우리가 러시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제삼국으로서 입장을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연님, 어, 희연님의 일본 비유가 말이 되냐면
아, 근데 죄송한데 저는 그 러시아의 입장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러시아 사람이라면.
아, 이거 러시아 사람인 거야?
네, 사람이라면.
이게 아까 누가 일본 얘기하셨, 일본 한국 얘기하려면 애초에 그렇게 들어가려면 일제시대 이전에 하- 조선은 일본 땅이었어야 돼.
혹시 러시아 사람인가요?
그러면 그 말이 맞는데 아니잖아. 애초에 러시아 건국 때부터 우크라이나는 러시아 땅이었다니까.
네, 그 소련일 때부터 러시아 땅, 네, 이전에도 땅이었고.
예. 소련 이전에 소련 이전에 전에도.
네, 그 러시아 사람 당연한 거야.
독도는 우리 땅.
근데 이게 어떤 거랑 똑같냐면, 우리나라 옛날에 그러면 그 중국조, 그러니까 백두산 넘어서도 우리나라 땅이었잖아요.
아,
예.
그 우리나라 땅이니까 가져갈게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뭐 막 사오백 년 전 막 천 년 전 역사가 아니잖아.
아니, 그렇게 따지면 안 되죠. 뭐, 천, 기간을 따지면 안 돼요, 님들아.
네, 이미 그러니까 결정이 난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예.
그러니까 원래 이런 것들이에요.
그치.
열 명이 있는데 여기서 여덟 명이 그래 네 거야 라고 하면 인정이 돼버리는 건데 여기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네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아닌 거예요 지금.
아니, 근데 우리나라가 무슨 근거로 들어가냐고, 그 우크라이나에.
예, 우크라이나가 독립한 이유가
아 근데 실제 우리나라는 동맹국으로서 참전할 수 있겠죠.
아, 우리나라 못 들어가지.
미국의 요청이 있다면.
아, 아, 안 돼, 안 되지.
아니 무슨 동맹국을 참전을 참전을 하면 안 되지.
그거
그거는 절대, 절대 안
장난합니까?
미국은 한국을 참전할 게 없어요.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니, 베트남전이야.
원래 전쟁이라는 게
그게 사상전쟁이니까 우리가 그 자국가로서 참전했지만,
네.
음.
우크라이나는 다르지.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이게 사상전쟁이 아니잖아요.
음.
아, 근데 나는, 아니, 근데 뭐, 뭐,
아까 얘기했지만 전체주의가 끝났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사회주의인 건 맞는데, 그 냉전 시대 다 끝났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군사 지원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중국
아니야.
아니에요.
아, 잠깐만. 군,
이거는
없고 지금 우리나라
군사,
글로님이 잘못 알고 있는,
그 국회가 그 동의해 줄까요? 국민들이 동의해 줄까요?
아니에요. 글로님, 이거는 글로님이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절대적으로요. 이거 아차하면 냉전 시대 돌아갑니다. 미국이랑 러시아랑.
아, 돌아,
아차하면.
아, 참 돌아가지.
예? 어떻게 돌아가요?
예, 아차하면 돌아가요. 냉전 시대로.
아, 근데 진짜 나는
아, 근데 냉전이, 냉전이
안 끝난 거야.
위험하게 보이고.
성립을 하려면 러시아가 미국에 준하는 경제적 능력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러시아가 우리나라보다도 경제 능력이 떨어지는
아니, 그 체제에
중, 중국이 받쳐주잖아요.
근데 러시아에서는
무너졌는데, 체제 무너졌는데 무슨 냉전이 다시 와요?
중국이랑, 아, 잠깐만요. 중국이 러시아를 지원해주지 않아요.
안 해요.
중, 중국은 러시아랑 친한 사이가 아니에요. 중국은 지금 패, 패권을 가지려고 하는 나라고, 러시아는 그걸 절대로 용인하지 않기 때문에 둘이 친하게 지낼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 아차하면은 냉전 될 수 있다.
역사상 원래 친한 나라도 아니거든.
그 말은
그렇지.
아, 근데 역사상 진짜 러시아하고 중국도
냉전 끝났다는 거 인정하는 거예요. 예, 됐어요.
아예 안 끝났다니까.
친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 맞아.
음,
자, 그러니까 러시아가 막 이제 뭐 군대 막 십만 군대 옮- 옮기고 그러잖아요. 우크라이나 국경 근처로.
아니, 근데 존나 양아치예요.
거기에서 나토가 그러니까 나토가 마- 나토가 왜 하는 줄 알아요? 그 나토의 그 우크라이나 주변 국가 중에 나토에 가입된 나라가 존나 많거든요.
그러니까 가입되어 있는 나라들이 있거든.
그것 때문에 나토가 이제 아 그 뭐지 기자회견할 때 그렇게 말했잖아요. 실제로 아 전쟁하면 우리도 참전할 의사를 보여줬거든요. 이미 그런 부분에 있어.
근데 나는 푸틴이 요번에 할 거라고 느낀 게 왜 그러냐면 그 크림반도 먹을 때도 똑같이 그랬거든.
일단 러시아는 할 것
지금처럼.
그렇죠.
같아요.
똑같이 먹었죠.
어, 똑같이 얘기했는데 다 먹고 나니까 우리는 인정 안 해 하지만 실제적으로 러시아는 그 땅 갖고서 이거 푸틴 가갖고 얘기도 잘하고 오고. 그러니까 한번 맛봤잖아요. 어, 얘, 이 새끼들 입만 터네? 입 벌구네? 야, 그럼 우크라이나도 쓱 먹어야겠다. 이, 이놈도 얼마나 양아치입니까? 그 이주민들, 그 이- 이주민들 옆으로 그, 그 벨라루스 옆쪽 모서리로 밀어놓은 다음에 경, 그, 뭐야, 그 치안 때문에 경찰하고 그 군인 몇 명 집어넣었다고 해갖고 지금 십만 넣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천십사 년에 크림반도
그, 그 빌미 만들려고.
근데 크림,
먹었을 때 나토에 헝가리랑 체코,
근데,
크림반도와
폴란드 다 가입했어요.
근데
왜 가입했겠어?
근데 여러분, 근데,
크림반도랑 우크라이나 본토 침공은 조금 얘기가 다를 수 있는 게 크림반도는 애초에 친러시아 성향이고 러시아계 주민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스무스하게 들어갈 수 있고 크림반도 내에서의 반발도 전혀 없었는데
네, 알아요.
안녕하세요.
만약에 본토 우크라이나 본토를 침공한다면 우크라이나 본토는 또 러시아와의 어떤 그런 정체성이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근데 여러분,
이게
음, 음.
근데,
사실상 이게 나는 그 러시아에서 길 내달라 그랬었잖아요. 우크라이나한테. 근데 안 내줘갖고 지금 사실 이 사태가 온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길래달라 했지, 처음에. 씨발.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시야를 넓게 봐봐.
예, 길 내달라 그랬는데
근데 마치 그거지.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과거를 얘기 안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잖아. 한번 시야, 시야를 넓게 봐봐. 러시아가 왜 굳이 우크라이나를 치려고 하는가?
왜 굳이 러시아가? 근데 러시아가 이번에 발표했던 게 우크라이나 공식적인 발표했었잖아. 치겠다고. 근데 미국 공식적인 그 화이트하우스 백악관 성명 발표 봤어요?
어, 여기 지원할 것 같은데?
러시아 대 언급 안 했어.
그,
아, 언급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차치적으로 언급했던 뭐냐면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얘기할 뿐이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친다 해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할, 할 것이다라는 얘기 안 했어.
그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지금 칠
아, 그거는 아직 얘기를 안 했는데.
어.
년째 전쟁 중인데요.
근데 그거는 지금 얘기를 안 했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러시아가 지금 시대에 왜 굳이, 왜 굳이 우크라이나 칠까? 러시아가 미국의 간을 보는 거야. 우크라이나는 희생양인 거예요.
아이, 지- 아, 뭔 소리예요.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는 칠 년째, 칠 년째 지금 전투 중인데요.
음, 음. 그거는 제삼자 국가가 그렇게 볼 수 있어. 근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차피 게임이 안 될 상대야, 우크라이나는. 근데 굳이, 근데 굳이 러시아가 정명 성명을 발표하면서까지 그렇게 얘기한다?
그냥 먹으면 돼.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그게 지금 뜨뜻미지근하다? 이상하지 않아? 생각해봐도?
나토, 나토가 왜 하냐면요. 가스관 있잖아요. 가스관 때문에 아마도 러시아가 지금 존나 그런 부분을 존나 검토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가스관,
가스관 끊을까봐?
예,
어, 가스관 때문에 지금 그것도 존나 신경 쓰고 있는 걸로 아는데.
예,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 모르겠어. 전쟁 모르겠어. 한 끗 차이죠. 뭐 난다 안 난다 뭐 오십 대 오십인데 어떻게 보면 한 끗 차이.
그래, 쏘면 나는 거고 안 쏘면 안 나는.
네, 다 필요 없이.
그,
침공하면 어, 위험성이 커지죠, 되게.
근데,
그 여러분들 죄송한데 그 대화 질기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다른 분들 못 들어온다
네.
근데 이게 러시아가 전쟁이 났을 때 타국이 참전을 하면 문제가 생기는 게 중국에게 명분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
예, 맞습니다.
예.
그건 맞아요.
중국의 명분은 준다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중국도 대만을 지금 가만히 안 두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미국도 들어오겠죠. 그러니 세계 삼 차 대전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게 김 시장님 팩트야.
자, 근데 되게
예.
아,
간단한 게 아닌 게요.
어, 시트로니마 김치가 맞을 때도 있네.
만약에 아 만약에 만약에 그 중국이 반도체 때문에 아 러시아가 좀 이기고 있다 손잡자 러시아가 중국한테 이랬을 때 경우에는 이제 김 실장님 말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대만을 진짜 완전 전복하지 못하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득이 없거든요, 일단은.
예, 맞아. 저 맞는 말이에요. 어.
손해만 가득하지.
손해만 가득해요. 반도체 문제 때문에 지금 대만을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중국이 어떻게 보면. 반도체 수요가 이제 중국에 존나 늘어나고 있으니까, 현재.
예. 반도체만은 아닐걸요?
이거 예를 들어 이거
미국이, 미국이, 미국이 왜 대만을, 미국이 왜 대만을 신경 쓰냐면요. 반도체 문제 때문도 있고, 또 중국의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도 문제가 있는데, 미국 입장에서 존나 골칫덩이에요, 어떻게 보면.
나 반도체 전혀 아니라고 보는데.
반도체 때문에 전쟁을 일으키는 건 아니죠.
대만도.
이거
근데 아까,
예.
실제로 그 중국이
근데 아까 누가, 아까 누가 그랬어. 지금 사상의, 아까 누가 그랬죠? 지금 현 시대에서는 사상의 문제라고? 아까 누가 그랬는데?
사, 사상의 문제가 아니라 그래요.
사상의 문제는 벗어났다.
문제가 아니다.
어, 근데 그건 다, 그건 전혀 다른 말이에요.
사상의, 사상의 문제가 얘기해요.
왜냐면, 왜냐면은 봐봐요.
사상의 문제는 아니죠.
우리가 평화를 외치는 쪽이 어디야? 민주주의 사회야.
민주, 미국이나, 우- 아니요, 지금도 미국도 마찬가지야.
그 옛날이죠, 옛날.
미국도 평화를 우선시해. 근데 반대로 힘의 논리를 따진 게 어디냐? 독재주의자들. 쉽게 말하면 러시아, 중국, 북한이야.
아이, 그건 아니죠.
근데 봐보세요. 만약에 이게 걔네들 정말 러시아가 평화를, 만약 평화를 위주로 사상을 갖고 있는 애들이라면 절대 우크라이나 안 치지. 절대 칠 수가 없지.
아니 근데
근데,
미국처럼.
나는 나는 좀 더 좀 더 넓게 보면은 북한도 조금 스탠스를 취할 것 같거든.
어,
왜냐면 지금 중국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 우리나라가 군이 약한 게 아니어서 우리나라가 지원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북한 남북 긴장도 악화 강화시킬 것 같아.
음.
내가 봤을 때.
근데 실제로
멀리 봤을 때.
어,
중국이 대만을 침공을 했는데 못 먹었다. 그러면 중국은 거기서 국력 끝이야. <laughs> 그냥
아, 대만은 완전히
아, 그리고,
아,
달라요.
아, 그리고 손을 잡는 게 이게 존나 무서운 게 독일 같은 경우도 자기가 유럽 다 먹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뭐 어떻게 뭐 확실한 건 아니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영국에서 어, 어.
근데 중국이 대만을 치지 못할 거예요.
아니, 대만은 태평양에서 전쟁 일어납니다, 진짜.
네, 진짜 큰, 이거는 세계전쟁이
거기 대만의
이게 실제로
일어나기 때문에.
그 뭐 오너님의 말이 일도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죠. 저런 부분에 있어서 진짜.
근데 중국이 해군력과 공군력을 미국을 압도하지 않는 이상 거기 상륙할 가능성이 거의
어
아, 왜냐면 그
없어요.
애초에 중국 해군력이 약해.
겁을 주고 있는 거지.
아니 상륙을 못해, 씨발.
그,
어.
상륙을 해.
그 중국의 아킬레스건은 우리나라랑 일본이 아킬레스건이거든요. 중국이.
아 근데 우리나라는 압박할 수 있어요.
저번에, 저번에 한번 봐보세요.
북 중국이 북한 해가지고 압박할 수 있어.
중국에서 그 해상 그 훈련한다고 했을 때 <laughs> 미국 그 전함 옆으로 지나가니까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네. 아, 있었지. 아, 그랬지. 그랬던 적 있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이, 중국도 알거든요.
예, 예,
이거 대만 치면 좆되는 거 알거든요. 그래서 그냥 약간 시위하는 거죠. 일부러 전투기 띄워갖고 그 겁주는 거지. 이런 거.
예.
일진이 약간 그 꼬봉한테 때릴 것처럼만 하는 거야.
이거 중국도 전면, 전면전으로 못 나가요, 절대.
죽을래? 죽을래? 계속 이러고 있는. 예, 전면전으로 이거 못 나가요.
자, 그, 아, 그니까,
왜냐,
그 미국이
오너님, 근데,
미국한테 본토
절대 용인할 수가 없죠.
근데,
개박살 날까봐 못해.
근데 뭐 못 나간다. 아예 뭐 그렇다는 확, 확신을 두고 얘기를 할 수도 없는 게, 그, 독일 같은 경우도 자기가 뭐 유럽을 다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지만, 뭐 실질적으로 그렇게 보이진 않았거든요. 뭐 전력을 따져봐도. 근데 영국에서 막 가가지고 정치인이 가가지고 히틀러랑 회담을 하면서 실제로 막, 아, 오, 영국이, 아, 여기 살짝만 분쟁이 일어날 것 같은데, 아, 아, 체임벌린인가요?
예. 체임벌린이죠, 체임벌린.
뭐, 제 이름 내가 까먹었는데, 저거, 어, 분쟁만 일어날 것 같다.
예.
영국은 그 손 놓고 있었는데, 저 뭐, 뭐라 해야 되지? 저 소련이랑 손을 잡으면서, 예, 예, 소, 소련이랑 손을 잡으면서 독일이 그때부터 완전 전세가 달라지거든요.
뮌헨 회담인가요? 예. 아, 손잡아서 달라진 것도 맞지만 그냥 나머지들이 전쟁 일어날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그냥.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예. 아, 그렇죠. 유럽 국가에서는 전쟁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죠. 어떻게 보면.
아, 근데 이게, 이게 좀 싸움이, 어.
그리고 유럽이 전쟁에 지쳐 있었어.
아니, 근데 이게,
지쳐 있었지.
독일만 그 베르사유 조약 때문에 도끼가 올랐던 거고
아, 잠깐만, 말이 안 되는 게,
음.
나머지는 그냥 지쳐 있었어요. 전쟁 더 이상 그냥 국민들이 역겨워했어, 전쟁 자체를.
아니, 뭘 깊게 생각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건데. 아, 무슨 중국이 미국이랑 맞다이를 해요. 지금 까미, 대, 깜냥이 되는
자, 그러니까 중국은
그러니까
놈이랑 맞다이를 하는 거지.
대화 절대 못 치고 지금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야, 그냥.
중국이랑 중국이랑 맞 중국이랑 예,
러시아 얘기를 제가 마무리해 드릴게요, 이거. 러시아가 만약에 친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규탄할 수야 있겠지만 그냥 아가리만 털 거고 그냥 지켜볼 거예요, 아마.
어, 저도 약간, 근데 요번에 좀 다른 게 뭐냐면 미국이 지금 유럽연합하고 지금 그 경로하고 이거 서로 분석하고 있거든요.
모르죠. 예.
그 보도자료 나왔어요. 분석하고 나왔단 말이에요.
분석하고 있지 시나리오를.
그러면 솔직히 얘네들도 체면이 있거든. 체면이라는 게 있잖아요.
러시아요?
아, 미국이요, 미국. 미국도 체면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요번에는 그냥 쉽게 넘어갈 것 같진 않고, 어,
그게 원하는 게 러시아 입장인 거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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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틀러 잠깐만, 자, 성장님 기다려, 삼십
예.
네네, 그 말씀을 드릴게요. 그 아까 어떤 분이 이제 독일이 이제 유럽 먹으려고 이제 전쟁 일으켰다 그렇게 착각했기 때문에 중국도 전쟁을 일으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 케이스는 좀 다른 게 그 당시 미국은 철저한 고립주의여가지고 우리 역외, 그러니까 그 북미 대륙 외에서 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비개입주의를 천명한 대, 대외적으로 천명한 상태였어요.
예, 맞아요.
그리고 독일이 전쟁 일으키기 전에 뭐 했습니까? 독소 불가침 조약 맺었잖아요.
예.
아, 우리 소련 안 쳐들어가겠다. 우리 소, 소련도 우리 쳐들어오지 마라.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강대국인 미국과 소련의 개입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가 유럽 다 집어삼키겠다라고 했던 게 스탈린의 생각이었고, 그게 사실은 소련만 쳐들어가지 않았으면, 그 스탈린이 대가리가 돌아가지고 스타- 소련만 안 쳐들어갔으면 그게 일리가 있었어요.
그치.
실제로 그래도 프랑스랑 폴란드랑 실질적으로 지배를 하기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케이스가 다른 것 같고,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
아, 그건 잘못 알고 계신 거.
케이스
만약에 대만을 침공을 한다면 미국이 그거를 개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미국이 그 개입을 포기한다면 미국이 갖고 있는 그 패권을 아예 놓겠다라고 스스로가 자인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절대로 개입을 안 할 수가 없고, 또 예, 예.
약간
만약에 또 개입을 안 해서 중국이 진짜 대만을 먹는다면 태평양에서의 중국의 영향력이 엄청난 거잖아요. 지금 대만, 한국이 태평양을 지금 중국에서 봉쇄를 하고 있는데 대만을 뚫어버리면, 그쪽 길을 뚫어버리면 중국이 태평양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이 뚫리는 거기 때문에 중국, 미국이 그걸 절대로 가만히 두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깝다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국은,
아니 그게 아니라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침공을 한다는 가설을 세웠을 때 침공을 하고 거의 뭐 러시아가 당연히 이기겠지.
석유 때문인가?
맞잖아요. 누가 봐도 이기는 누가 일반 사람이 봐도 일반 상식으로 이긴다는 생각이거든요. 전쟁을 해보기 전에 모르는 거지만 근데 그런 부분을 보더라도 만약에 중국 아니,
아, 아니요, 이거는 데이터로 나와 있어요. 러시아가 지금 군사력 삼 위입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만약에 중국 보고 손잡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고려를 했을 때요. 그런 부분에 아 우리 미국 같이 해, 해볼까? 뭐 이럴 수도 있다니까요. 실제로.
안 돼요, 안 돼요. 그게 왜 안 되냐면, 이 위인 중국하고 삼 위인 러시아가 자- 그 손을 잡아갖고 한다고 해도 군사력에서 미국하고 갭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안 됩니다.
어, 어, 어.
그리고 미국은 예전부터 그랬어요.
응, 응.
해양을 지배하는 게 지배를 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아까 전에 그 상식왕님이 얘기한
어.
지금은 미국 우주 지배예요.
것처럼 중국한테 절대 안 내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전 중국도 알아요. 이거 이거 대만 치면 우리 좆될 수 있는데 알기 때문에 그냥 비행기 몇 번 띄우고 가고 띄우고 가고 실제적으로 무력적으로 뭐 포탄을 날리거나 이렇게 못 한다니까요. 절대 못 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 만약에 뭐 장기전이 갔을 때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먹었다.
네.
그랬을 때 아, 협의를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겠죠. 고려를 하면서 또 대가리를 굴릴 수도 있단 말이죠.
아마 제가 봤을 때 중국이 대마를 치는 순간이 어떻게 되냐면 일본에서 이제 전투기 뜨기 시작할 겁니다.
전쟁 중에도. 음.
바로 저 일본에서 전투기 뜨기 시작하고 하와이에서 전투기 올라가고 지금 하- 항공모함 배치된 거 다 그쪽으로 갈 거예요.
맞다. 그래서 내가 아, 그, 그래, 아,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요.
네.
일본 자위대 광팬이거든요.
아킬레스건, 그 중국의 아킬레스건은 뭐 한국이랑 일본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는데,
그,
네.
예, 그것도 아-
그 지금 중국이 함부로 치지 않는 이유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죠.
아, 명분은 많아요.
치고는 싶은데
명, 명분은 많아요.
명분은 많아요,
아니에요.
넘쳐나요.
지금도.
없어요. 지금 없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점령전, 지금 세- 전 세계는 점령전에 대해서 반감이 다들 있어요. 어느 나라든. 점령전을 하는 나라들은 못된 나라다라는 반감이 있기 때문에 중국은 그 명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명분이 만들어지면 그걸 빌미삼아 무조건 들어갑니다.
아, 절대 못 들어가요, 니마.
무조건 들어갑니다. 명분제.
아, 절대 못 들어간다니까요.
절대 못 들어가긴 무조건 들어갑니다.
아니, 니마, 명분은 되게 간단해요.
아니, 그 김자 님 주관을 얘기하지 말고 좀.
원래 나라예요. 실제적으로 중국이었던 땅을
아니 저는 저는 주관이라고 하고 저분은 주관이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서 지금 중국이 절대 못 들어간다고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님이 들어간다 그러면 반론을 하든지 해야지.
아니, 잘 봐요. 명분은 되게 간단하거든요. 원래 대만이 중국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거 하나만으로도 명분이 돼요.
그거는 그거는 명분이야.
실제적으로 봐봐요. 러시아 봐요. 크림반도 먹을 때 어떻게 먹었습니까?
우크라이나 원래 우리 땅이니까.
자, 실질적 실
그 명분이라는 건 되게 간단하단 말이야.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러면 대만을 우리가 먹었을 때 이게 우리가 먹을 수가 있을까부터 고민해야 되거든요. 못 먹는다고 판단했을 거예요. 정말 힘이 있어갖고.
저것도 저 사람 주관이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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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방장님.
아니 아니 이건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이유가 돼요.
아니, 자자자자자자자 김일장님아.
이번에 칭호로
아, 저기 잠깐만, 몽골님 잠깐만. 저기 상식이 형님이나 몽골님이나 그 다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김일장님 무조건 갑니다 갑니다 그러면 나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 오너님 말
이게
아니, 아, 무조건 안 갑니다라고 하는 대, 그런가
그러면은 김일장님이 내 김일장님한테, 자 김일장님한테 자자자자 김일장, 아, 오케이, 자자자자 조용히 해봐.
제가 없는데
그럼 김일장님한테 내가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발언권 드릴 테니까 그러면 다시 정리 한번 해봐요.
아니요, 그거 말 아니요, 방장님께서 말씀해 주셔야죠.
그러면.
저도 똑같이 그냥 제 의견 얘기했고 똑같이 저분들도 의견 얘기했는데 저는 주관이고 저 사람들은 사실입니까?
아니, 김장님은 이유 없이 무조건 그냥 갑니다 갑니다 그러니까 그러지.
제가 무조건이라고 했습니까?
그럼 나 이유를 내가 못 들었으면 사과할 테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응.
명분이 만들어지면 무조건 간다는 겁니다.
아, 씨.
그러니까 명분이 만들어졌어요.
아,
그럼 왜 어떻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죽던 말던 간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 얘기 하지 말고 방장님께서 들으셨을 때 저 사람들 얘기는 합리적이고 사실이고 제 얘기는 그냥 제 주관입니까?
아니, 냉장고 아까 뭐라고 했어요? 중국 해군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미국 있을 때 절대 상륙을 못하니까 전쟁 하나 만하니까 못 간다고 얘기했고, 저기 뭐 상시형도 얘기했잖아요. 패권 해가지고 얘기해서 이게 중국에서 많이 그러지만은 사실 가만, 미국이 가만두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런 여건 때문에 못 간다 얘기하고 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김 실장님 같은 경우는 그냥 와가지고 명분만 있으면 좀 간다 그러면 이거 뭐 명분 그 뭐 이거를.
못 가는 이유를 설명하고.
실장님 이거랑 똑같.
그 명분이 뭐냐?
어허.
우리를 위협하는 존재가 발생이 됐다는 명분이 있어야 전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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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위협할 수 있다고 해서 우리 본토까지 초토화될 수 있는 짓을 안 하겠죠. 그러니까 미국, 미국이 미국이 진짜 강력한 나라임에도 움직이지 않는 이유들이 있고, 님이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대만을 방어하잖아.
네.
미국과 대만은 서로 동맹국이라 미군 자체도 대만에 주둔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데 대만을 공격하는 건 즉 미군을 공격하는 거고, 그거는 우리랑 전쟁을 하자는 의미,
근데 제재협회는,
자,
진주만 공격이랑 다를 게 없어.
예.
그러면 그러면 미국이
그러면 냉장,
자,
어
지금, 지금 미국은, 예.
그럼 냉장고님께서 말씀하신 논리면 지금 전 세계 전쟁이 안 일어나야 되는데요.
그래, 힘의 균형 때문에 안 일어나고
자,
근데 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어떤 전쟁이
아, 근데 자, 저,
뭐 설마, 아- 뭐 설마 아프리카
일어나?
아, 잠깐 얘기를 좀
내전 얘기하는 거예요?
아,
해볼게요.
아프리카 내전
좀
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얘기가 이상, 이상하게 흘러가네.
잠깐만, 잠깐만 얘기할게요. 시진핑이 정말로 미친 척하고 전쟁 일으킬 수 있어요. 미친 척하고 아, 나 모르겠고 우린 대만 먹어야겠어 하고선 전쟁 일으킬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우리가 봤을 때 일반적인 상식에서 보자고요. 그럼 뭘 볼 수 있냐? 첫 번째로 우리가 요번에 그 미국하고 중국이 무역전쟁이 일어났을 때 실제적으로 이게 뭐냐? 패권전쟁이었잖아요. 얘네, 얘네들 결국에는 뭐냐면 미, 미국은 해상을 통해서 수수료를 받거든요. 그거 알고 계시죠? 근데 이거를 중국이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육로 만들고 이러다 보니까 미국이 중국 때려준 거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뭐냐? 해상 진출하기 위해서 대만 먹어야 되거든. 근데 못 먹는다고. 왜 못 먹냐? 군사력 차이가 너무 크다고요. 그리고 주변 국가를 보면 중국을 다 애둘러 싸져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을 다 둘러싸고 있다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멍청하지가 않아요. 아, 이거 우리가 먹고 싶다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라는 거 얘네들도 이상적으로 판단한다고. 중국 애들이 멍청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날 확률은 매우 낮아요.
그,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매우 낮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낫죠. 낫다고 해야죠. 그쵸. 예, 그러니까 안 되지.
왜냐면 시진핑이 정말로 미쳐갖고 야 모르겠어 그냥 공격해 하면 전쟁 나겠죠. 근데 결국에는 중국 무너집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자, 아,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너무 낮아서 없다고 봐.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 미국 같은 경우, 미국은 자기 본토에 전쟁 안 하니까 뭐 한국에 지원하고 뭐 일본에 지원하고 대만에 지원해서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거리겠죠. 대만이랑 뭐 일본도 가깝고 한국이랑 대만이랑 가까우니까. 근데 이제 저는 뭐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어느 최소한의 부분에 있어서 그냥 짱구를 족같이 굴려가지고 아 여기까지만 먹고 그냥 화해하지 뭐 씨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왜 미국 같은 경우는 항상 먼저 자기들이 화해했을 때 화해 제스처를 취했을 때요 싫다고 한 적이 없어 한 번도. 한국 전쟁도 마찬가지였고. 그러니까 장, 장기전이 고착화가 되면 같아서라도 그냥 그렇게 한다니까.
근데 이게 희연님.